오늘의 차량은 얼마입니까?
구백오십만 원입니다. 예쁘지? 이게 이천십, 이거 일단은 요거 노란색으로 딱 또 튜닝을 아니 튜닝을 했어. 이게 십이만 킬로야. 올 뉴 카니발 럭셔리 모델이야. 근데 키로수가 십이만 킬로밖에 안 돼. 그리고 진짜 깨끗해. 엄청 깨끗해 진짜. 그리고 사고는 딱 있어. 한 번 뒤에 받쳐가지고 여기 트렁크랑 백판넬 있잖아, 거기만. 이 두 가지 말고는 없어. 근데 이것도 이렇게 튜닝을 했어. 그러니까 진짜 깨끗하고 예쁘게 깔끔하게 튜닝만 딱 된 거야. 근데 럭셔리인데 이거 보면 바뀌었지. 원래 크롬휠이 아니거든. 근데 크롬휠로 바꿔놨어. 앞에도 그렇고. 근데 휠 까짐도 없어. 그러니까는 원래 이게 프레스티지부터는 이제 들어가잖아. 근데 얘는 안 들어가는 모델인데 바꿨고, 앞에 그릴도 이 마크가 기아 마크가 아닌 요거랑 같이 똑같이 이렇게 바꿔놓은 거야. 그러니까 나름대로 좀 비싼 건 아닌데 좀 애정을 가진 거지, 내가 볼 때는. 그래서 요런 거를 바꿔놨다. 이게 좀 약간 특이한 사항이고, 그리고 이 옆면도 하이리무진처럼 에어댐을 해놨어. 요렇게. 그러니까 이런 게 하나하나 하면은 body kit이라고 하는데 좀 비싸. 실내 봐볼래? 실내도 엄청 깨끗해. 그리고 실내 보면 깨끗하지. 근데 한 가지 조금 아쉬운 게 이게 럭셔리 모델이기 때문에 이제 좀 유모랑 요런 건 빠졌고, 우-, 운전 보조석 통풍도 빠졌어. 그리고 운전석 열, 그, 그 전동 시트 빠졌어. 요렇게 조금 아쉽긴 해. 아, 그리고 또 특이한 점이 양쪽으로 자동문이 문제가 있어. 근데 이거는 영상이 올라갈 때쯤 양쪽 다 수리를 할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근데 단, 단점은 이제 많이 얘기했잖아. 장점은 확실히 키로수가 짧으니까 상태가 되게 좋아. 외관도 깨끗하고 요런 거를 딱 까봐도 나쁘지 않아. 진짜 깨끗해. 그러니까 요런 게 장점이다. 그리고 키도 요렇게 두 개 다 있고, 럭셔리 모델에서 오토 슬라이딩이 추가가 된 모델인 거지 따지면. 근데 천장도 깨끗하게 잘 탔어. 이거 진짜 깨끗해. 근데 워낙 키로수가 십오 년식에 십이만 킬로잖아. 그러면은 뭐 결과적으로 십 년 된 거잖아. 일 년에 만 킬로, 만 이천 킬로씩 탄 거야. 그러니까 진짜 작게 탄 거지 따지면. 그러니 이렇게 싸고 되는 거지. 그리고 트레드랑 요런 거 한번 봐보자. 아이고, 타이어는 앞 타이어는 안 좋아. 앞 타이어는 교환을 하고 타신 게 좋은데 alignment 이런 거 잘 맞나 봐. 왜냐면 솜털이 다 살아 있는데, 아, 뒷 타이어는 새 거야. 완전 새 거야. 그러면 앞 타이어만 갈면 될 것 같아. 그리고 드럼도 간지 얼마, 디스크 디스크도 가, 교환한 지 얼마 안 됐고 패드도 많이 남았어. 뒤에도, 어, 뒤에도 디스크 새 거고, 어, 패드 뒤에도 나쁘지 않아. 앞 타이어는 안 좋다. 근데 드-, 디스크랑 브레이크 패드는 다 괜찮아. 그리고 특이사항으로 디스크는 진짜 새 거야. 앞에는. 어, 이천십오 년식 정상이고 십오만 킬로고 럭셔리 모델. 사고는 뒤에 트렁크 판넬 말고는 없습니다.
근데 특이사항으로는 이제 이 차의 장점은 외관 조금 조금씩 예쁘게 해놨다. 뒤에도 뭐 듀얼 머플러 이렇게 모형이지만 그런 걸 해놨고, 단점은 럭셔리 모델인 게 약간 좀 옵션이 빠지니까 약간 단점이고, 금액은 구백오십만 원입니다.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계시면 언제든 저희 카폴레옹으로 전화 주시거나 문자 주시거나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요렇게 연식이 오래되고 키로수가 짧거나 연식이 짧은데 키로수가 많거나 사고가 있고 없고 다 떠나서 전화 한 번씩만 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전화를 받고 직접 매입하러 찾아가서 견적 내고 최대한 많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항상 카폴레옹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중고차 살 땐 카폴레옹, 중고차 팔 때도 카폴레옹, 국산차 수입차 특장차 슬로프 걱정 말고 전화줘요 카폴레옹.